카메라 찍는 거야, 카메라. 너 찍으려고 너. 그 냄새가.
안녕하세요. 사이아도그 스터디 애견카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푸들의 산책교육 영상인데요. 이 푸들은 산책을 할 때 사람이나 반려견을 보고 많이 짖었다고 해요. 그리고 줄을 많이 땡겼던 아이인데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은 보호자님 옆에서 차근차근 옆에서 잘 걸어가면서 보호자님 바라보기도 하고 보호자님 멈추기를 하면은 옆에서 같이 멈추는 영상이에요. 많이 보시고 많은 교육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
<laughs>
뭐 이렇게 간촐해?
아니, 아까도 이렇게 간촐하게 얘기했어.
아니야, 좀 더 얘기했던 것 같아.
아니야. <laughs>
너 왜 그래?
저희 서리가 임신했어요.
<laughs> 아, 그걸 왜 얘기해 여기서.
얘기할 게 딱히 없는데 뭐 하지?
자, 손 부드럽게 잡으시다가요. 자, 한번 멈출게요. 좋아요. 가만히 있을게요. 그쵸. 옆에 붙었죠? 자, 한번 하고. 예, 좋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붙으면 바로 옆에 출발할게요. 예, 좋아요. 네. 자, 줄 조금만 더 느슨하게 할까요? 밑으로 내렸다가. 자, 아이가 좀 빠른다 싶으면 멈추세요. 그쵸? 또 빠르죠? 그쵸. 좋아요.
이 줄로 연습을 하긴 하는데 앞으로 자기가 먼저 가고 그럼 저는 멈추고 그럼 다시 돌아오고 계속 반복이에요.
예. 예. 근데 오늘은 어때요?
많이 제가 하면 좀 안 이러더라고요.
<laughs>
계속 왔다가 그럼 또 기다리고 또 땡겨가고 또 기다리고.
그럼 오늘같이만 연습을 하세요.
음.
지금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밟아나갈 건데 다음 주는 더 편한 걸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점점 편해져야 하잖아요.
네.
이게 훈련이 불편하면 안 돼요. 처음에 갇힐 땐 불편한데 점점 점점 사람은 편해지고 개도 편해져야 돼요. 자, 다시 명령어 가자 하고 얘기해 주세요.
가자.
좋아요.
아니, 너무 찰싹.
자, 그 상태로 살짝 멈춰 볼게요. 좋아요. 한번 이뻐해 줄까요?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 좋아요. 다시 옆에 그냥 서 있을게요. 자, 이 전면 보고요. 그냥 서 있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줄 느슨하죠? 느슨하죠? 예, 이 상태에서 옆으로 한 발만 움직일게요. 자, 그대로 가만히 있을게요. 애가 저절로 붙는 거 보이시죠? 저절로 옆으로 한 발만 더 갈게요. 자, 가만히 있으면 아이가 옆으로 와서 붙을 거예요. 옆에 와서 붙었죠? 자꾸 조금 확인하고 있는데 좋아요. 이름 한번 불러볼까요? 옆에서?
누랑
좋아요. <laughs> 자, 이제 걸을게요. 좋아요. 이제 걸을게요. 자, 돌게요. 예, 잠깐 쉴게요. 아, 이제 완벽한데요? 이제 감을 완전히 익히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시 바톤 터치 한번 보여주실까요? <laughs> 안 되면 이제 화를 내세요, 이제.
너무 땡기지 말고 풀어주면 알아서 붙어.
<laughs> 예.
더, 더.
자, 이거 빨라요. 그쵸, 이제 그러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자, 일단.
저희 사이아도그 스터디 애견 카페 많이 방문해주세요. 되게 창피해. <laughs> 안녕하세요. 사이아도그 스터디 애견 카페입니다. 저희 오늘 이 영상은 푸들의 산책교육 영상인데요. 이 푸들은 산책 시에 사람이나 강아지를 보고 많이 짖었다고 해요. 줄도 많이 땡기기도 했던 아이인데 저희가 교육을 하면서 줄을 늘어뜨리고 보호자님을 바라보는 산책을 하면서 보호자님 보폭에 맞춰서 걸으면서 보호자님이 멈추면 같이 멈추는 그런 교육을 진행을 했어요. 많이 보시고 보호자님들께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뭐 또 <laughs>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
너 왜 이렇게 간촐해? <laughs>
아 진짜 여기서 뭘 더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니, 유튜브에서 막 하면서 약간 하면 되잖아. 여기
아빠 또로록 여기서 해볼래? 또로록 하고 또로록 하고 또로록 하고 또로록 하고. <laughs> 무슨 어? 아빠가 엘사야? 또로록 하면서 어? 얼음성을 짓고 막 그럴 거야? 아, 진짜 되게 좋아하네. 아빠 엘사 팬이었어? 몰랐네 또.
내 듣고? <laughs> 아.